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주일이 이렇게 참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는데 햇빛도 비치고 바람도 시원하고 아주 맑은 하늘도 있고요. 정말 저는 기분 좋게 공부하러 나왔습니다. 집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 어떠신가요? 한 주일 동안 건강히 지내셨나요? <laughs> 네, 마스크는 쓰고 왔지만 그래도 날씨가 너무너무 화창하고 맑아서 기분이 저는 아주 좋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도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지난주에 배웠던 will이라는 조동사를 조금 더 이렇게 가지고 공부를 해보겠는데요. 자, 조동사란 무엇이라고 배웠죠? 네, 조동사란 일반 동사로 많이 전해질 수 없는 다른 어떤 가능성이라든지 미래를 이야기할 때 조동사를 사용해서 그 문장을 만든다 그랬잖아요. 네, 이 will이라고 하는 것은 will은 다 뭐뭐 할 것이다. 너는 뭐뭐 할 것이다. 또는 뭐뭐 할 거야. 이런 자신의 앞으로 미래라든지 어떤 할 거야 라는 자신의 의지를 나타낼 때 이 조동사 will을 써준다고 했잖아요. 네. I will, 나는 그냥 I eat, 나는 먹는다가 아니라 아, 나 먹을 거야. I will. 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자신의 먹을 것이다라든지 내가 먹을 거야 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의지, 말하는 사람의 의지예요. 잠깐만. 네, 조금 더 진하게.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자, 근데 이러한 조동사는, 이 조동사들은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나오지만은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나온다고 그랬죠. 동사 원형이라는 것은 동사의 끝이 예를 든다면 run이 있는데 1인칭일 때는 1인칭이나 2인칭이나 복수에서는 그냥 run이 쓰이지만 3인칭으로 갈 때는 뭐가 된다? 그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runs 해서 이 s 또는 es가 붙는다 하는 게 일반 동사였었거든요. 그런데 이 조동사 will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전에 배웠던 can과 같은 이러한 조동사들이 나오면 얘네들은 어떤 1인칭이 나오든 2인칭이 나오든 복수가 나오든 상관없이 반드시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된다라는 그런 규칙이 있었죠.
네, 그래서 오늘도 여기에 맞춰서 조금 더 공부해 보도록 하고, 자, 오늘은 어떤 것까지, 아, 나 먹을 거야, 아, 나 안 먹을 거야, 나 안 먹을 거다 하는 그렇게 부정문까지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아침을 먹을 것이다. 아침 먹을 거야. 자, 아침 먹는다라는 동사 뭘로 쓸까요? 네, 여기는 긍정문. 뭐뭐 할 것이다. 긍정문을 써보겠고 이쪽으로는 부정문을 써보겠습니다. 부정문은 뭐가 되냐면 긍정문. 네, 이렇게 하면은 긍정문은 뭐뭐 할 것이다. 할 것이다가 되겠고요. 부정문에서는 안 할 것이다, 안 할 거야. 하지 않는다, 안 할 것이다. 조금 말이 그렇지만은요. 안 할 것이다, 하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긍정문은 그냥 will이 들어가는데 부정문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같이 해보겠습니다. 나 아침 먹을 거야. I will have. Eat 말고 have로 써보겠습니다. 아침 먹는다. 네, 이렇게 됐는데요. I will have 하면은 나는 먹을 것이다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나 아침 안 먹을 거야 할 적에는 안 먹을 것이다 라고 하면 I will까지는 똑같이 나와주고 부정문에 쓰이는 거 아니다라고 하는 동사, 아니다라고 하는 단어 뭐가 있었죠? 네, not이 들어옵니다. I will not, 그 다음에 반드시 동사 들어가야죠. I will not have breakfast. 네. 이렇게 하면 나는 먹지 않을 거야. 안 먹을 것이다. 이렇게 안 할 것이다. 안 할 거야 라는 부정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will 옆으로 not이 들어가고 나머지 이하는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똑같이 들어오는 거죠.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그녀는 저녁을 먹지 않는다 하면은 저녁을 먹지 않을 거야. 네, 그녀는 3인칭이지만 그녀는 먹을 것입니다. will 나타내고 마찬가지로 have dinner. 네, 그녀는 저녁을 먹을 것입니다. 3인칭일지라도 뭐가 조동사 will이 오고 여기에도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왔지요. 그래서 she'll have dinner 하면은 먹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저녁을 먹지 않는다, 먹지 않을 거야 하는 부정이 된다면 네, 똑같습니다. 다 똑같고 she will 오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not have 네, 이렇게 하면 그녀는 저녁을 먹지 않을 것이다, 먹지 않을 거야 라는 부정을 나타내는 말이 오게 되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는 will not을 어떤 것 한 단어로도 쓰일 수 있는데요. Will not을 줄여서 쓰면, 축약을 하면 뭘로 되냐면 won't, W-N-T, 예, won't, won't, won't. 네, 조금 이제 will not, 그래서 will not을 이렇게 쓰기보다는 우리는 won't로 많이 쓰기도 하는데요. 자, 이렇게는 앞으로는 will not을 쓰지 않고 won't로 이렇게 해서 부정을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한다면 너는 점심을 먹는다. 이번에는 2인칭 또는 복수를 나타낼 수도 있는 you로 가보겠습니다. You 먹을, you will, 네, 너는 점심을 먹을 것이다. 그러면 너는 점심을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것이다 한다면, 네, 똑같이요. You won't have dinner. 아, 죄송합니다. Lunch. 네, 이렇게 하면은 앞으로 있는 긍정문은 할 것이다, 먹을 거야, 아니면 먹지 않을 것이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긍정문과 부정문을 나타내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에서는 다시 한번 조동사가 올 적에는 어떻게 된다고요? 조동사가 올 적에는 1인칭이 와도, 여기에 있는 1인칭이 와도 1인칭이 오거나 또는 여기에 있는 요 3인칭이 와도 또는 여기에 있는 여기 저기 2인칭이거나 또는 뭐다? 복수를 의미할지라도 반드시 뭐가 왔다? 네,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와서 여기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다시 더 한번 계속해서 익혀질 수 있도록 다른 문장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한번, 자, 그들은 이번에는 복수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들은 책을 읽을 것이다. 그들은 책을 읽을 것이다. 어떻게 할까요? 그들은 읽을 것이다. They 읽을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뭐? 동사원형 read 무엇을? 책을. 그들은 책을 읽을 것이다. 그들은 책을 읽을 것이다. 됐죠? Will 읽을 것이다. 긍정문이 왔는데, 긍정이 됐는데 책을 읽지 않을 거야. 아니 뭐 책 대신에 또는 뭐 다른 신문을 본다거나 잡지를 본다거나 할 수도 있겠지만요. 일단 책을 읽지 않을 것이다 한다면 네, 똑같습니다. They will, 자, will not을 줄이면 뭐가 된다? Won't가 된다. 같은 의미로 won't, 그 다음에 read books. 네, 이렇게 됐습니다. They will not 또는 they won't read books. 그들은 책을 읽지 않을 것이다. 그 다음에 그들은 다시 그들은 they will 뭐 할까요? TV를 볼 것이다. TV를 보다라는 것은 watch라는 동사를 쓰게 되겠죠. Watch TV. 자, 그들은 TV를 볼 거야. 그러면 뭐가 보지 않을 거야 한다면 they 똑같고 won't watch TV. 그들은 TV를 보지 않을 거야. 네, 보지 않는다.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 더 한다면 이번에는 그들은 우리는 축구 게임을 보다. 우리는 축구 게임 볼 거야. 축구 볼 거야. We. 자, 똑같이 얘네들은 다 복수가 되죠. We will 자, 보다. Watch. 네, 우리는 축구를 볼 거야. 우리는 축구를 볼 거야. 아니면 자, 우리는 축구 안 볼 거야. 안 볼래. 자, we won't. 네, 이렇게. 그래서 볼 거다. We won't watch soccer game. 우리는 축구를 보지 않을 거야. 안 볼 거야. 네, 이와 같이 해서 여기에서는 다 뭐가 됐나요? 네, they나 they, we 같은 것은 뭐라고? 예, 여기에서는 다 복수 형태가 되겠죠. 우리들, 복수, 우리들 또는 그들. 만약에 여기에 you가 나온다면, you가 나오면 이때도 한 사람을 뜻하는 단수일 수도 있고요. 자, 복수일 수도 있는데 그때는 그 문장 위 아래 그 문장을 보면서 문장의 해석상 어떤 단수를 가리키는지 복수를 가리키는지 그걸로 해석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여기에서 복수까지 봤고요. 이번에는 3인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3인칭이 온다 할지라도 조동사 오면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와야 돼. 네, 여기에서는 3인칭입니다. 3인칭을 가지고 예를 들어 본다면 그녀가 다시 물어볼 거야. 그녀는 할 것입니다. 또는 네, 그녀는 대신에 또 뭣도 있어요? he도 있겠죠? 네, she will. 물어보다, 묻다, ask. Ask 다시 네, 그녀가 다시 물어볼 거야. 이렇게 되죠? 네, 그렇다면 그녀는 다시 묻지 않을 거야. 묻지 않는다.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뭘까요? Will not이지만 그녀는 무엇이 묻지 않을 거야. Won't. 동사원형 ask again. 네, 이렇게 하면 그녀는 다시 묻지 않을 거야. 됐나요? 묻지 않을 것입니다. 안 물을 거야. 그 다음에 아, 내가 너한테 말해줄게. 아니, 3인칭으로 하겠습니다. 엄마가 나에게 말해줄 것입니다. My mom. 누구 엄마죠? 네, 마찬가지로 my mom, my mom will 말할 것이다. Tell. Tell me. 엄마가 나에게 말해줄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엄마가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My mom won't. 네, 이렇게 하면 엄마가 얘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할 것이야, 안 할 것이야. 와 같이 네, 여기는 지금 3인칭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뭘로 할까요? 그가, 그 사람이 음료수 살 거야. 뭘까요? 그가 할 것이다. Will. 자, 사다라는 동사 buy. Buy some drinks. 자, drink 우리 마시다로 알고 있죠? 네, 마시다라는 동사는 이렇게 s가 붙을 수가 없죠. 아, 3인칭에서는 she drinks milk 한다면 우유를 마신다 하지만 여기서 some drinks 해서 약간의 음료수를, 이때는 음료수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음료수가 되겠습니다. He'll buy some drinks. 그가 음료수를 살 거야. 하면 아, 살 것이다. 아니야. 그는 사지 않을 겁니다. 한다면 뭐가 올까요? 네. He won't. 사다 buy some. 네, 이렇게 하면은 그가 음료수를 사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면 대신에 뭐 밥을 살 것입니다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살 것이다, 사지 않을 것이다. 이런 것도 다 3인칭에 들어가고요. 버스가 곧 올 것입니다. 우리 버스 정류장에서 보면 arrives 이렇게 나오죠. arriving 번호, 버스 번호 나오고 이 arriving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뜨잖아요. 도착 중, 오는 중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 도착할 것입니다 한다면 이때는 그냥 다 문장으로 해보면 the bus will, 자, 하다 arrive, soon, 곧. 네, 이거는 곧입니다. 버스가 곧 도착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도착할 것입니다. 반대로 도착하지 않는다, 않을 것이다 한다면 네, 똑같지요. 너 어떻게 won't 네, 도착하다 동사는 나와줘야죠. arrive. 네, 이렇게 하면 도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대신에 <clears throat> 버스 자리에 뭐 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네, subway가 들어가, 전철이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또는 뭐 또? 네, 택시 말고 train, 기차. 네, 같은 의미로도 쓰이는데 train. 기차는 도착할 것입니다. 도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긍정문과 부정문으로 해보고 한 번 더 한다면 곧 비가 올 것입니다. 비가 오려고 합니다. 말고 비가 올 것입니다 하면 the rain will, 자, 오다라는 동사 rain 아니 come soon도 되겠는데요. will come soon, 곧 비가 올 것입니다. 이건 좀 그러는데 이와 같이 날씨를 이야기할 적에는 비가 온다, 눈이 온다 이렇게 하지 않고요. It라는 그러한 대명사를 써서 나타나게 되는데요. 곧 비가 올 거야 한다면 it 자, 올 것입니다 하니까는 will, 자, 비라는 거, 자, 비가 오다, rain이 명사로 비라는 것도 되지만 비가 내리다라는 걸로 해서 올 것입니다. 비가 올 것입니다. soon, 곧. 네, 하면 곧 비가 올 것입니다. 아니면 비가 온다? 자, 조금 더 추석 즈음에서 우리 태풍이 온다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다시 한번 한다면 그렇게 아니 비가 오지 않을 것입니다 한다면 뭘까요? It will rain 다음에 won't rain soon. 비는 곧 비는 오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오늘은 처음에 그 조동사 will이라는 조동사를 가지고 나는 뭐뭐 할 것이다, 할 거야 의지나 미래를 나타냈을 때 그 다음에 오늘은 거기에 더해서 will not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안 할 거야 라는 부정문까지도 배워봤고요.
자, will not을 줄여서 쓰면 won't 이와 같이 쓸 수 있다. 그래서 will not을 이렇게 길게 쓰기보다는 우리는 won't로 간단하게 축약을 해서 더 많이 쓰고 있다라든지. 그래서 첫 번째에서는 1인칭, 3인칭에서는 뭐가 된다고요? 1인칭이나 3인칭이나 2인칭에서도 조동사는 항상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라는 것을 자, 인칭별로 또는 2인칭, 두 번째에서는 자, 복수가 나왔을 때도 변하지 않았고, 세 번째에서는 네, 3인칭일지라도 다시 한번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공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모쪼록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한 주간 건강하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